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삼월 십사일 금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로 삼십육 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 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너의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너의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너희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너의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우리의 눈을 온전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어떤 눈을 온전하게 해달라는 의미냐 하면요, 물질, 물리적 물체를 보는 우리의 육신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위하여 주신 표적, 표적을 볼 수 있는 눈. 그러니까 그 나타내신 표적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밝히 깨달아서 그것을 우리의 믿음과 삶 속에서 그대로 그, 그 눈으로부터 밝혀진 그 하나님의 뜻이라는 그러한 빛을 우리의 삶 전체에 비춰서 죄된 것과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은 것들은 것들을 분별해서 회개할 것들은 회개하고 또 그것을 통하여 마땅히 믿음으로 붙들어야 할 소망과 또 그런 뜻은 붙들어 살아가는 그러한 삶으로서의 정비, 삶을 갖추는 참된 회개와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그러한 것들을 비춰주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그러한 하나님의 생명에 관한 것들을 비춰주는, 또 우리로 알게 해주시는 그러한 표적이 있는데 그 표적을 볼 수 있는 눈, 그 눈을 온전하게 해달라는 의미로서 우리의 눈을 온전히 하게 하소서라는 제목을 묵상의 제목으로 삼은 것입니다. 뭐 다 했네요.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왜 목사님은 이러한 묵상의 주제, 제목을 가지게 되었는지를 좀 더 살펴보면요. 말씀드리자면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러한 내용들을 전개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과 같은 이 놀라운 이스라엘 가운데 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며 백성들을 살펴주고 계시는 이 분을 보면서 그런 아들, 그런 분을 자식으로 둔 그 부모, 즉 어머니, 예수님을 임신하고 태에 두었던 그 분이 또 젖을 먹이며 이와 같이 훌륭한 분으로 키운 그 분이 모친이 복이 있다 라고 하니까 아, 감사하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너희가 보고 깨닫고 있는 이 인자된 예수라고 하는 존재를 그렇게만 인지하면 안 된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지금 너희에게 그런 부모가 복이 있다. 나를 잉태했던 사람이 복이 있다. 그거 깨달으라고 이 행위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이 행하시는 것들을 통하여 그게 표적적인 행위이기 때문에 정말 깨달으라고 깨닫기 원하는 것은, 즉 너희 눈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들과 예수님이 전파한 이 복음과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을 듣고 보고 그것이 표적이 되어 그것을 통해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뭐냐면 그것은 야 모친이 복이 있다가 아니라 오늘 이십팔 절에 말하는 것처럼 진짜 나를 통하여 깨달아야 할 복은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 그것도 복이 있는 거 맞긴 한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원한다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고 있는 이 표적적인 것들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드러내는 이 표적은 궁극적으로 어떤 복을 누리게 하려는 것이냐, 너에게, 너에게 어떤 복에 대한 것들을 깨닫기를 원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정말 복이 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가 저의 것이다. 하나님 나라에 가장 안전하고 온전하고 합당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자의 것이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는 온전함을 갖추고자 하려면 이러한 방향성을 가지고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예수님은 이것을 나타내주는 표적인데 이걸 보아도 이걸 온전히 깨달으려면, 그리고 그러한 깨달음을 통하여 진짜 복된 삶을 내 삶 전체가 알려면 표적을 온전히 보아서 그 하나님 뜻을 내 삶 전체에 비춰서 적용하면 합당하지 않는 어둠의 내용이 있다면 그 부분도 밝혀, 밝히니까 아, 내가 이게 잘못됐구나 깨닫게 되잖아요. 그러려면 그 몸 안에 빛을 받아들이는 가장 등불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이냐? 눈이라는 거죠. 여기서는 영적인 눈이겠죠. 하나님의 표적을 밝히 보고 그 안에 담겨서 비춰 보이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빛을 받아들이려면 눈이 온전해야 온전히 깨닫는다는 거죠. 그런 의미죠. 그게 보면 삼십삼 절로 삼십육 절을 통해서 그 비유적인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핵심은 이십구 절로부터 삼십이 절. 그러한 표적이 누구냐? 바로 인자 되신 예수님이 지금 그러한 표적을 너희에게 비추고 있는데 너희 눈이 성하지 않는다면 보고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그 너의 이 영적인 눈이 이 표적을 볼 수 있는 예수라고 하는 분이 오셔서 드러낸 이 표적을 너희 눈이 성하지 않으면 온전히 그것들을 깨닫고 그 표적에서 비춰 보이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여 너희 자신들 온몸에 온 삶에 비추면 회개할 게 뭔지도 깨닫고 또 하나님 앞에 붙들어야 할 소망이 뭔지도 깨닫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누리는 귀한 통로가 될 텐데 너희들은 지금도 계속 표적 보여달라. 왜냐? 예수님께 충분하지 않으니까.
더 센 표적. 그것은 뭘 의미합니까? 너의 눈이 이 표적을 온전히 볼 수 있는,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온전한 눈이 아직 없기 때문에 그 반증으로서 계속 더 보여달라, 더 보여달라 이런 요구를 하는데, 이게 딱 악한 세대의 전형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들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가 니느웨, 이방 나라 니느웨에 복음, 어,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회개하여 이스라엘 백성으로 당황한 것처럼 이 패역한 지금 세대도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지면 그걸 보고 똑같은 반응을 할 거다. 왜? 그 당시 이스라엘이 패역한 모습을 보였던 것처럼 지금 너희들도 비슷한 영적 상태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가 니느웨 복음을 전했더니 니느웨 이방 사람들이 회개하는 것이다. 그거 깨달아. 솔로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과 그 은혜를 남방 여왕이 보고 와서 찾아왔는데 이 요나보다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보여주는 표적이 바로 너희가 지금 보는 표적이다. 그게 누굽니까? 솔로몬보다 요나보다 더 큰 이 예수님을 통하여 보이고 있는 이 표적, 밝히 보고 깨닫는 눈을 우리도 달라고 하십니다. 만약 그런데도 또 보여주세요. 잘 모르겠어요. 더 큰 것, 더 센 것. 그러면 우리도 니느웨 요나 시대의 그 이스라엘 백성처럼 악하고 패역한 세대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는 다른 내가 무시하던 그 사람이 먼저 예수님을 알고 보고 깨달아 그들이 그 빗댐을 받아 회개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인생으로 복을 누리는, 즉 하나님의 말씀 듣고 지켜 행하는 자가 누리는 복을 그들이 먼저 누릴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 꼭 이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눈을 온전하게 해달라고. 올 한해는 이 눈이 온전해져서 예수님을 통해 주신 이 모든 하나님의 뜻이 담긴 이 표적을 밝히 보고 깨달아 우리의 신앙과 삶에 비춰서 우리 속에 어둠이 하나도 없게 하고 합당한 회개와 합당한 말씀들을 깨달음으로 듣고 지켜 행하는 자에게 주신 이 복을 풍성히 누리는 그러한 신앙으로 발돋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 꼭 깨닫도록 역사해 주시고 우리의 눈을 온전히 해달라고 늘 구하고 두드리고 기도할 줄 아는 저희들의 신앙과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